어, 갑자기 아프리카를 보는데 썸네일에 군복 입으신 분이 보인다. 왠지 제설 작업해야 할 것 같다. 전 부대는 들으세요. 지금 즉시 제설 도구와 방한 도구를 챙겨서 연병장으로 모입니다. <laughs> 다 팠어. 죽일까? 아, 이거, 이거 한마디로 이렇게 <laughs> 파장이 클 줄 몰라. 아, 아, 새벽에 하는 거 제일 싫어. 제가 미래에 들을 말이군요. 지금이야 눈이 예쁘겠지. <laughs> 나중에는 이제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릴 거예요. 막 쓸고 이제 제설 작업을 하고 이제 다시 딱 돌아가려고 뒤를 딱 돌면 다시 눈이 쌓여 있어. 또 다 쓸면서 돌아가. <laughs> 진짜 개 같았어. 아, 미치겠다. 아, 여러분들이 분개하니까 너무 <laughs> 즐거워. 아, 미치겠다. 아, 즐거워. 나 여러분들 있는 거 너무 즐거워요. 빨리 싣고 도망가야겠다. 왜 염화칼슘 안 써요? 염화칼슘보다 군인이 싸니까. <laughs> 직접 치우는 게 더 빠르잖아. 얼른 싣고 가야지. 아, 웃음 터져. <laughs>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오늘 시는요.